안녕하세요. 공지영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걱정과 두려움, 불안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려움과 불안은 주요 원천인 의식이 정서적 차원에서 발현된 감정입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전에 이런 감정들을 불러일으키는 한 근원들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근원에는 신체적인 원인도 포함됩니다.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흔히 기능적 저혈당이라는 생리적 문제에서 비롯되며 음식물을 통해 섭취하는 당에 대한 과민 반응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저혈당증은 과인슐린증이라고 부르며 이것은 포도당과 자당의 과민 반응을 보이는 증상입니다. 혈당의 갑작스런 저하는 화나 분노, 두려움, 불안정, 공포, 심지어는 폭력 같은 감정적 반응들을 촉발시킵니다. 당 섭취를 일체 차단한 후 부정적인 증상들이 사라지는지 관찰하기만 하면 이런 증상들을 임상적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다섯 시간의 포도당 부하 검사로 이 증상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의식의 한 단계로서 두려움이 존재하는 의식의 차원에서 다뤄야 합니다. 이런저런 것에 대한 두려움처럼 현실 속에서 확장돼 나타난 것을 개별적인 두려움의 차원에서 다루는 대신 의식의 차원에서 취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의 본래 모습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두려움보다는 더욱 큰 존재임을 알아차리고 이 감정과 동일시하지 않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두려움은 자신을 본래의 큰 나로 인식하게 되는 더욱 커다란 환경 안에서 발생하는 사소한 것입니다. 두려움을 내려놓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는 두려움 자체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에 대한 두려움을 사라지게 만드는 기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두려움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으면 두려움도 가장 간단한 문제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두려움의 근원 혹은 시작점이 자신의 외부에 있다고 생각하면 두려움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사실 할 수 있는 일이 정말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두려움의 근원이 바깥에 있다는 믿음을 버리지 않는 한 영원히 두려움의 희생자로 남습니다. 두려움, 이 자기 내면의 현재 상태임을 두려움의 근원이 바로 자신이며 자신이 내면의 두려움을 세상에 투사시키고 있음을 깨닫기 전에는 언제나 그럴 것입니다. 두려움의 에너지장을 중점적으로 다루다 보면 두려움의 삶의 모든 것을 가리지 않고 들러붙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으로서 우리가 하는 경험 중에서 두려움이 들러붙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어머니를 사랑하면 어머니를 잃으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이 일어나고 자신의 몸을 사랑하면 죽음이나 병에 대한 두려움이 생겨납니다. 돈을 사랑하면 돈을 잃거나 탐욕스럽다고 비난받을 것을 두려워합니다.
무엇을 생각하든 두려움이 뒤따릅니다. 자동차를 사랑하면 교통사고에 대한 두려움이 일어납니다. 이처럼 두려움에 빠진 사람은 모든 것에 두려움을 갖다 붙이기 때문에 생각나는 모든 것이 두려움의 에너지장 속으로 들어가 두려움으로 물듭니다. 이 모든 것을 특징 짓는 것은 두려움이라는 에너지장입니다. 두려움의 대상은 정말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생각에서 눈을 돌려 느낌을 바라보는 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사실은 느낌이 생겨나는 곳이 에너지장이므로 느낌 저변의 에너지장을 바라보고 다루는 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그러면 두려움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면서 두려움을 직접 다루는 법도 깨닫기 시작합니다. 어렵지 않은 기법들에 익숙해지면 사실 두려움은 아주 간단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세상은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두려움으로 사람들을 지배합니다. 개인들의 삶을 주로 지배하는 것이 두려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두려움의 궁지로 물리지 않는 법을 터득하면 희생자라는 생각은 물론이고 세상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위협할 수 있는 무기는 오로지 두려움뿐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두려움 자체가 아니라 두려움이라는 에너지장입니다. 그러나 이 에너지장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의 근원이 바로 우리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을 다스리려면 먼저 내 두려움의 근원이 바로 나라는 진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기분이 달라지면 무섭게 느껴지던 것도 더 이상 두렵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삶에서 두려운 어떤 것, 이미 일어났거나 일어날 것 같은 두려운 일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철로에 묶여 있는데 기차가 자신의 몸을 짓누르고 지나가는 것 같은 끔찍한 일을 그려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생각을 넘어서 자신이 경험하는 것을 잘 들여다보면 몸에서 먼저 반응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 근육이 긴장되고 뱃속이 메스꺼리는 느낌이 들며 팔다리가 후들거리고 입술이 바짝 마릅니다. 어떤 이들은 위경련이나 호흡곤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어떤 증상이 나타나든 자신이 실제로 무엇을 경험하고 있는지 알려면 내면을 들여봐야 합니다. 자신이 실제로 경험하는 것이 곧 근본적인 진실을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경험에 대한 생각이나 경험에 투사시킨 개념들은 절대 진실이 아닙니다. 경험에 붙은 딱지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실제로 경험하는 것이 바로 진실입니다. 내면을 들여다볼 때는 경험되는 것을 경험하지 않으려는 저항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완전히 내려놓고 이런 느낌들에 순응하는 것은 마치 바람에 흔들리는 버드나무가 되는 것과도 같습니다.
다가오는 경험들을 그대로 인정하고 기꺼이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래, 더 겪어보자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대단히 놀랍게도 이 감각의 양도 제한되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의 양이 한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마치 어린 시절부터 평생 억압해온 온갖 두려움들이 들어있는 압력 탱크와도 같습니다. 스스로 경험하거나 표현하지 못한 혹은 표현을 허용받지 못한 두려움이 모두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쌓아둔 두려움들이 두려움의 근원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두려움을 받아들이고 이 두려움을 모두 흘려보낼 기회를 기다려야 합니다. 두려움에서 근본적으로 해방되는 길은 마음 깊이 순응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두려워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든 두려움의 내적인 경험과 감각은 그대로 존재합니다. 생명을 부양하고 지지해주는 무조건적인 사랑의 형태가 나타납니다. 거의 용서함에 따라 초기적인 드러남도 일어납니다. 더불어 엔도르핀이 분비되면서 도처에서 사랑을 보기 시작합니다. 자연 속에서도 동물들의 세계 속에서도 사랑을 목격합니다. 모든 이들의 내면에서 어린아이들의 자연스러운 사랑을 봅니다. 아이처럼 사랑 가득한 마음이 모든 이들의 내면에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이 사랑에 감응하는 법을 아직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든 이들의 내면에는 어린아이같이 순진무구하고 따뜻한 마음이 살아있습니다. 이런 마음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냉혹한 살인자도 사랑이 깊은 사람 앞에서는 무해한 인간이 됩니다. 반대로 두려움에 떠는 사람 앞에서는 공격할 마음이 일어나 실제로 공격을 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깊은 사람은 세계를 안전한 곳으로 경험합니다. 신도 필연적으로 그의 의식 수준과 같은 모습을 띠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사랑의 존재로 인식합니다. 이런 진실의 경험이 기쁨을 불러일으키고 이런 기쁨은 의식의 변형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우리를 자비 속으로 인도합니다. 자비로운 사람은 내면의 고요한 덕분에 모든 존재들이 완벽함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또 창조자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만들어낸 일체성을 모든 존재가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사실 감정에는 사랑과 두려움 두 가지만 존재하며 사랑 아래의 부정적인 감정들은 전부 두려움의 변형에 불과하다는 가르침도 있습니다. 도덕적 잘못에 대한 두려움이나 생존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존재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행복의 근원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얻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본능적인 두려움 등 온갖 형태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감정에는 정말로 두 가지 표현밖에 없습니다. 사랑은 오백에서 시작돼 무한히 자라나고 두려움은 백에서 시작돼 아래를 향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을 다루려면 이런 내면의 두려움을 다룰 힘이 우리 안에 있음을 인정하고 우리가 두려움의 근원임을 깨달으며 이 두려움을 세상이나 신에게 투사시키는 짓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누구도 두려운 세상을 만들어내지 않으며 두려운 세상 같은 것은 없습니다. 두려운 세상은 우리 안에 있을 뿐입니다. 이런 생각을 품고 있었다면 이제 내려놓아야 합니다. 두려움 자체와 두려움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사랑의 현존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상 치유와 회복 팔 강 마칩니다. 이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